안녕하세요. 팀 다이너마이트 팀장 김도훈입니다. 오래 기다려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 이번에는 기술 상성편 스트랩 부분입니다. 자, 스트랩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모두 아시다시피 어, 양 선수의 손이 슬립이 났을 경우에 이제 스트랩을 묶고 경기를 진행을 하게 됩니다. 어, 이 경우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설명드리는 경우는 양 선수가 같은 실력, 그리고 같은 손 사이즈, 그리고 같은 팔 길이, 그리고 같은 스피드와 같은 힘을 가졌다는 가정하에서 스트랩이 추가되면 상성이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니까요. 뭐 어떤 게 더 세고요, 어떤 게 더 약하고요 라기보다는 어떤 게 어떤 걸 만나면은 아무래도 이렇게 될 수 있구나라는 거를 여러분들 좀 인지해 주셨으면 좋겠고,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 주관적인 생각이다 보니까 뭐 이게 무조건 정답이고 이게 무조건 맞는 공식은 아니라는 거 꼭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그냥 아 그렇구나, 아 팔씨름이 약간 그런 상성이 있구나, 약간 그렇구나 라는 정도 그냥 재미로 좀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바로 여러분들 궁금해하신 스트랩 경기의 상성에 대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매번 팀 다이너마이트 좋아요 그리고 구독 감사드립니다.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네, 스트랩 같은 경우는 이제 메가 스트랩으로 진행한다는 가정하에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메가 스트랩 같은 경우는 최근에 출시된 스트랩 중에서 가장 좋고, 어, 정말 역대 썼던 스트랩 중에 가장 좋고, 앞으로도 아마 이 스트랩으로 계속 경기를 진행할 것 같은데, 어, 팔씨름을 좋아하시는 꿈나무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미리 스트랩이 그렇게 큰 금액이 아니기 때문에 구매를 하셔서 자주 묶어보고 여러 방향으로 힘도 쓰면서 좀 익숙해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 스트랩을 묶은 상황에서 진행하는 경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체 기술을 좀 천천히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양 선수의 모든 스펙이 동일하며 스피드와 힘도 마찬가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보면 보통 처음으로 top roll, 훅, 프레스. 자, 이번엔 press dead king's move가 드디어 움직일 수 있게 됐습니다. 네, 방금 전까지는 저희가 못 움직이는 상황이었는데 이번에는 드디어 움직이는 상황이 된 이유가 얘네 같은 경우는 스트랩이 있고 없고의 차이가 아주 많이 크기 때문에 이번에는 세 가지, 어, 세 가지 기술을 모두 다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보시면 처음으로 high top roll 그리고 하이 훅이 붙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둘 다 하이라는 장점은 있지만 high hook, high top roll, 스트랩이 묶인 상황에서는 하이 훅이 훨씬 아주 많이 유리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유는 high top roll 같은 경우는 high top, 예를 들어, 예, 어, 마찬가지로 기술을 잡은 상태에서 위쪽으로 강력한 pronation을 뽑아 올려야 되는 high hook 같은 경우는 스트랩이 묶여 있음으로써, 즉 상대방 손가락이 다섯 개였는데 어, 스트랩이 묶이는 순간부터 한 여섯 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좀 더 힘점이 많이 빠지기 때문에 스트랩이 묶인 상태에서는 high hook과 high top roll 같은 경우는 high hook이 좀 더 유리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low top roll과 low hook을 한번 예를 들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Low hook과 low top roll 같은 경우는 스트랩을 묶은 상황에서는 당연히 low hook이 강력하다고 생각하시겠지만, 그렇지만 어, 스트랩이 묶인 상황에서는 low top 역시 low hook과 마찬가지로 상당히 강한 힘점을 발휘할 수 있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low top roll 대 low hook이 만나게 되면 low hook이 이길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조심스러운 발언이 있어요. 야, 네가 low top roll 쓰니까 low top roll 이긴다고 하는 거 아니야? 라고 할 수 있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같은 스펙이라고 가정했을 때는 어, low hook보다는 low top roll이 스트랩에 묶였을 때는 좀 더 공격적인 포지션이 가능하며 힘을 좀 더 편하게 전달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low hook보다는 low top roll이 이길 확률이 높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여기서 변수가 하나 작용합니다. posting이 나오죠. Posting top roll 같은 경우는 직각 구십 도로 올리는 기술을 사용하는 top roll인데, 이거 같은 경우는 스트랩을 묶게 되면 low hook, high hook 둘 다 별로 좋지는 않습니다. <laughs> 개인적으로 좋지는 않아요. 사실 솔직히 말씀하면 좋지는 않습니다. 이게 뭐 잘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아, 뭐 스트랩을 묶고도 아주 잘 사용하시는 분들이 있겠지만 상성상 예를 들어서 어, 요거 같은 경우는 상당히 좀 어렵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얘 같은 경우는 high top roll보다 훨씬 더 높이 그리고 아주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올라가기 전에 위에서 말리거나 아래에서 아예 말려서 출발도 못하는 상황이 벌어지기 때문에 posting 같은 경우는 양쪽 다 그렇게 좋은 상성을 가지고 있진 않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번에 같은 경우는 이제 high top roll과 low hook의 대결을 먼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High top roll과 low hook, 여러분들 다들 예상했다시피 high top roll도 약간 posting이랑 비슷한 기술이 있기 때문에 네, 아무래도 high top roll이 많이 불리합니다. Low top roll, 아, low hook 같은 경우는 high top roll이 올라가기 전부터 밑에서 말아서 아예 올라가지 못하게 만들기 때문에 약간 posting과 같은 결과로 high top roll이 low hook에는 상당히 취약적인 경우를 많이 보실 수 있어요. 이게 어쩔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요거는 조금 이해를 해주셔야 돼요. 자, high top roll 같은 경우는 low hook이랑 스트랩에서 만나면 high top roll이 상당히 불리하다. 이런 경우 많이 보셨을 거예요. 제가 어떤 선수라고 지목해서 말을 하진 않겠지만 팔씨름을 조금 관심이 있고 많은 애정으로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제 말이 무슨 말씀인지 충분히 이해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다음은 low hook과 아, low hook이 아니고 죄송합니다. Low top roll과 high hook에 대해서 상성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아, 정말 좀 애매한 상황이네요. Low top roll 대 high hook. 상성으로 보면 쉽게 말씀드려서 high hook이 좀 더 유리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무래도 어, low top roll 같은 경우는 밑에 쪽에 있는 low hook 같은 경우는 힘을 쓰기가 훨씬 더 수월하고 좋지만 여기서 이제 high hook 같은 경우는 위에서 말기 때문에 어, low top roll이 강하게 밑으로 찍어 누른다고 하더라도 약간 이제 high 쪽에서 눌러버리면 위에서 밑으로 중력의 힘으로 내려가기 때문에 어, high hook이 좀 더 유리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X자 교차로 봤는데 여기서 posting은 어, 죄송합니다. 제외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어, 누구랑 붙어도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에요. 자, 여기서 저희들이 궁금했던 이제 press, dead, King's move가 합체하게 됩니다. 이건 X 표시가 아니라 플러스 표시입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 되면은 이제 예를 들어서 top roll과 press, 먼저 high 쪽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press, high. 요거 같은 경우는 누가 더 유리하다고 생각하시냐면 보통적으로는 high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거 같은 경우는 high top roll 위쪽으로 스트랩이 묶여있는 경우는 맞지만 프레스 같은 경우는 상당히 깊게 들어와서 찍어 눌러야 되기 때문에 high top roll이 먼저 선점을 해버리게 되면 high top roll이 훨씬 더 유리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두 번째로 low top roll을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Low top roll 대 프레스. 어, 스트랩이 묶였을 때는 여러분들 생각하시는 것 같이 low top roll이 좀 더 유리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 프레스 같은 경우는 위에서 밑으로 내려 찍다 보니까 이게 부딪히는 힘점이 같아요. 어, press랑 low top roll이랑 부딪히는 힘점이 같기 때문에 low 쪽, low top roll이 좀 더 유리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press와 posting. 여기서도 posting이 잠깐 나오는데, 예, posting은 정말 슬프게도 프레스 때도 크게 어, 힘을 발휘하지는 못합니다. 예, 어쩔 수 없이 어, 이때는 press가 좀 더 유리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러면은 우선 저희가 그러면 자, high top roll과 dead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dead 같은 경우는 press랑 다르게 손목이 죽어있는 상태로 밑으로 다운되기 때문에 같이 만약에 사용을 하게 되면 high top roll보다는 dead 쪽에서 생각보다 강점을 발휘합니다. 그 이유가 high top roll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힘점에 먼저 높이 잡은 상태에서 들어 올리면 되지만, 데드 같은 경우는 손목이 깨졌기 때문에 이 깨진 손목으로 힘이 빠져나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깨져있는 손목으로 힘이 흘러내리기 때문에 큰 힘을 주지 않고 그냥 기다리기만 하시거나 조금씩 밑으로 내리시더라도 부담이 크게 없지만, high top roll 같은 경우는 계속 들고 있어야 되는 부담감에 어, 요 상완 요골근과 어, 요 이두 부분, 이두 부분에 상완 이두 부분 쪽에 데미지가 오면서 서서히 퍼지는 결과가 되기 때문에 어, high top roll과 프레스가 붙게 되면은 프레스, 아, 프레스가 아니라 데드네요. 죄송합니다. 데드가 붙게 되면은 데드가 좀 더 유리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low top vs dead 이러면은 상황이 어떻게 되느냐? 보통 low top이 좀 더 유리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 같은 경우는 왜 그러냐면 어, 데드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힘점이 밑으로 내려가지만 로우 같은 경우는 그 힘점이 밑에 있기 때문에 어, 오히려 thank you죠. 어, 반가워 친구야. 그냥 데리고 내려가는 게 보통 low top roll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프레스 대 훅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레스 대 훅. 지금 현재 프레스 대 데드까지는 저희가 끝난 상황이고요. Top roll은. 자, 훅 대 프레스. 자, 하이 훅과 프레스를 예를 들어 보면은 어, 누가 좀 더 유리하냐고 봤을 때 제 같은 경우는 생각에 훅이 좀 더 유리하다고 봅니다. 네, 프레스가 내려가기 전에 하이 훅 같은 경우는 안전하게 위에서 어, supination을 이용해서 감아 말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하이 훅이 좀 더 유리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프레스와 로우 훅 같은 경우는 어, 상성상 약간 애매하긴 하지만 제 생각에는 프레스와 로우가 붙게 되면 로우 쪽이 아무래도 조금 어렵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프레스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너무 손목이 마찬가지로 로우랑 같이 말려있는 상태에서 체중을 이용해서 전체를 누르기 때문에 어, 로우 쪽에 있는 훅이 좀 더 불리하다고 어, 생각을 하고요. 자, 두 번째로 이제 데드가 남았습니다. 자, 데드 같은 경우는 하이 훅이랑 붙었을 때 어떤 상황이 되느냐? 네, 하이 훅이 아주 부드럽게 이긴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데드 같은 경우는 손목이 완전 내려가 있는 상태에서 힘점을 밑으로 공격을 하지만 하이 훅 같은 경우는 위쪽에서 supination으로 말기 때문에 내려가는 손목이 돌아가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힘을 밑으로 쓰지 못하고 약간 옆으로 흘러내리는 느낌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경기 같은 거 보시면 하이 훅과 데드가 붙었을 때는 데드가 좀 더 불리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데드와 로우 훅 같은 경우는 이것도 약간 마찬가지로 로우 훅 같은 경우는 데드한테는 조금 강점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로우 훅 같은 경우는 데드랑 붙었을 때 아무래도 어, 데드가 마찬가지로 힘점을 밑으로 내리긴 하지만 로우 같은 경우는 그 내리는 힘점을 위에서 마는 게 아니라 바닥에서 말기 때문에 손목은 똑같이 돌아가 있어요. 그래서 데드를 쓰기가 상당히 까다롭고 어려울 수밖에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로우가 좀 더 유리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지금까지 빼놨던 킹스 무브 같은 경우를 보면 어, 실제로 사용하기 되게 어려운 기술이에요. 왜냐면 부상도 많고 힘점도 지키기가 쉽지 않으며 또 체중도 그렇게 크게 연관성이 없어요. 그리고 이제 요즘 같은 경우는 이제 아무래도 룰이 조금 개정이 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팔꿈치와 삼두 그 애매한 곡선 부분에서 킹스 무브를 사용하는 게 쉽지가 않아서 많이들 사용하시는 부분이 없을 것 같은데, 어, 전체적으로 제가 킹스 무브 같은 경우는 하나하나 다 짜서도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어, 생각보다 전체 상성하고 다 좋지는 않아요. 어, 누가 뭐 누가 세고 누가 약하고, 어, 물론 뭐 하이 쪽, 그러니까 로우 쪽보다는 하이 쪽에 있는 기술들이 훨씬 킹스 무브랑 싸우기에는 나쁘지 않다. 하지만 킹스 무브 같은 경우는 어, 약간 기술의 힘점을 한 번만 설정해 놓으면 뭐 크게 자신의 신체 어, 상, 어, 상체 부분이 뭐 움직이거나 힘점이 깨지지 않는 한 상대의 공격을 그대로 흡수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웬만한 지구력이 없는 한 하이 쪽 같은 경우는 뭐 로우 쪽보다 훨씬 더 힘이 좀 덜 들어가긴 하겠지만 어, 생각보다 지구력이 많이, 어, 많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기술이다. 이 킹스 무브 같은 경우는 어, 제 개인적으로 생각에 그러니까 여러 기술들과의 상성과 좀 충돌하는 부분이 있지만 제대로 사용할 줄 안다면 정말 최고의 기술이고, 잘못 자칫 어떤 영상을 보거나 실제 경험해보지 않았지만 나의 관절이나 연골을 믿고 뭐 끝까지 되게 사용한다라고 하면은 오히려 큰 부상을 일으키기에 너무나 수월한 기술이기 때문에 어 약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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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지 기술, 약간 금지 기술. 예를 들어서 이런 경우가 있어요. 내가 이번 팔씨름 대회에서 이기면 뭐 상금이 예를 들어서 막 십억이에요, 뭐 백억이에요. 그러면 무조건 쓰셔야 돼요. 무조건 쓰셔야 됩니다. 이게 부러지더라도 <laughs> 무조건 쓰셔야 돼요. 하지만 그런 게 아니라고 하면 뭐 내 자존심을 지키기 위해서 난 내 팔 하나를 잃을 수 있다? 그거는 제 생각에 아닌 것 같아요. 나머지 기술 같은 경우는 뭐 전체적으로 보면 여러 가지 뭐 상성과 기술들이 있지만 킹스 무브 같은 경우는 정말 까다로운 기술이고 사용하기 엄청 어려우며 잘못 사용하면 크게 문제가 되기 때문에 어, 킹스 무브 같은 경우는 따로 저희가 깊게 설명을 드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여러분들 많이들 헷갈리시는 부분이 프레스 하이, 뭐 프레스 로우, 예를 들어서 데드 로우, 뭐 데드 하이 뭐 이런 식으로 여기 있는 삼 인방이 생각보다 약간 많이 헷갈릴 수는 있지만 여러분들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요 삼 인방은 어, 보통적으로 밑에서 쓰는 기술이다 보니 데드 같은 경우는 밑에, 프레스 같은 경우는 약간 위에, 위에서 찍어 내리냐 아니면 밑에서 모든 걸 포기하고 더 밑으로 내려가냐, 그 차이인데 요거 같은 경우는 항상 변수가 존재한다는 거 어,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보통 상성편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또 궁금하신 내용이나 또 어떤 기술이 어떤 기술이랑 만나면 어떻게 되고 저렇게 되고 막 이렇게 되더라고요. 뭐 여러 가지 방법과 기술들이 있지만 보통적으로 그거 같은 경우는 뭐 양선수의 신체적 스펙 혹은 힘점 혹은 선수의 컨디션, 뭐 그날의 어떤 그런 여러 가지 변수들, 상황들이 있기도 하고, 가장 중요한 건 스피드, 어, 그리고 힘, 그리고 타이밍, 어, 요런 어, 그런 여러 가지 변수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이거에 모든 걸 집중적으로 두지 마시고 본인이 좋아하는 기술이 있으면 그 기술의 지구력도 늘리고 속도도 올리고 파워도 올려서 어, 어떻게든 상성을 어, 부시는 기술을 본인이 소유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네, 어, 오늘은 또 이렇게 여러분들하고 상성편에 대해서 또 얘기를 했는데, 음, 네, 아, 뭐 많이들 궁금하실 거예요. 많이들 궁금하실 부분이 있을 거고, 어, 해소되지 않는 답답함이 있을 수 있지만, 어, 여러분들 궁금하신 점 같은 경우는 지금 저희 촬영을 도와주고 있는 저희 팀의 안기범 선수가 이제 큐 앤 에이 시간을 가지면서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영상을 보시면서 궁금하셨던 부분에 대해서 또 질문을 주실 테니까요. 어, 여러분들 눈높이에 맞춰서 한번 큐 앤 에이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매번 팀 다이너마이트 응원해주시는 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어, 오늘 설명이 약간은 어설플 수 있고 약간은 부족할 수 있고 어, 많이 보기 싫을 수 있지만, 그렇지만 제가 뭐 전문적인 이게 강사가 아니다 보니까 말을 약간 더듬을 수 있는데 많은 양해 부탁드리고, 항상 저희 팀 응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또 많은 관심 가져주시는 많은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모두 다 원하는 기술을 다 사용하고 또 안 다치는 그날 팔씨름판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